안녕하세요. 윤정이네 윤정입니다. 반가워요.
구독이랑 좋아요는요?
오늘은 우리가 골프 펜션을 갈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 토니에 일단 짐을 실어야 돼요. 골프백 네 개를 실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차를 우리 토니를 좀 보호하기 위해서 얘를 깔았습니다. 실어볼까요? 근데 골프 펜션이라고 하니까 뭔지 모르겠죠, 맞죠? 음. 펜션 안에 스크린 골프가 돼 있어요. 그래서 펜션에 머무는 동안 골프를 계속 칠 수 있어. 미쳤지? 지그재그. 이렇게?
핑숙이.
어차피 이거는 말도 안 들어갈걸? 다 잘릴걸? 음. 아직 한 명이 안 왔어. 좀 이따가 싣겠습니다. 오늘 비장의 별미. 그때 스타벅스 언박싱 했었잖아요. 근데 나 이거 진짜 많이 쓴다. 엄청 많이 써. 레디백도 그렇고 얘들이 술을 별로 안 먹어요. 그래서 한 박스밖에 없어.
비피에라님.
아, 골프백은 좀 이따가 싣자. 여기로 가볼까요? 짜란! 뒷좌석을 위한 커피!
윤정이네.
한 명, 한 명 더 태우러 왔어요. 이제 원래 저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우리가 못 기다렸어.
<laughs> 어, 공 날라다니네.
못 기다려가지고 바로 옷싸움 하러 왔어. 아, 선생님 나와보세요. 제가 싫을 거예요. 차키 차키. 아, 이렇게 해줘야 돼. 그래야 위험하지 않아. 어, 어 이거 주세요. 아, 네. 어, 어이구.
아.
뭐, 세 시 십육 분 도착.
부자가 돼야지.
두 시간 십구 분 운전.
알겠지?
이 정도는 껌이지. 네, 뭐라고요?
하나도 없네.
벌써 취해.
뭐 많이 마신 것 같은데. <laughs> 이건 뭔가요? 오케이.
여러분도 하나 사세요. 지금 되게 쌉니다. 협찬은 아니고 내, 내 돈 내산 삼천 원이었나?
얼마 정도 하나요?
이거를 이렇게 탁 착 해가지고 안전벨트 착 끊고 여기로 유리 탁!
응. 되게 안 끊어질 것처럼 생겼는데? 여기 날이 있네.
칼이 어, 어, 칼 날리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
어.
아니 아니 안 보일까봐 <laughs> 유튜브식으로.
아, 아. <laughs> 달라는 줄. 노는 지역입니다. <laughs>
윤정이네. 보행 잠수 교량 이용 경고문. 근데 기분은 좋다, 야. 물 위로 지나가니까. 입수 갑니다.
함부로 그런 말 하는 거 아니다. 매점.
자, 여러분. Welcome to 아체로. 우리가 에이 이 삼.
와, 차 많다잉.
밖에 이렇게 난로도 있고 신청하면 이렇게 이것도 할 수 있고 여기서 먹는 것 같아요. 여름에도 시원하겠는데 이것도 있네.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오, 신발장, 소화기도 있고. 오, 여기 안에도 식탁이 있네. 옷걸이도, 에어컨도 있고, 화장실. 오, 수전도 좋고. 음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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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볼까요? 아, 우와. 식기도 딱 돼 있고. 근데 여기 후라이팬이 없어요. 어, 후라이팬이 없어. 비닐도 있네. 이렇게. 행주도 일회용 쓰시는 것 같고. 냉장고. 음. 따라라라라. 화장대 하고 침실인 것 같아. 티비도 있고요. 오호, 이건 뭐지? 이건 아닌 것 같아. 계단으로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아, 여기는 그럼 신발을 신고 다니는 데인가? 아, 오, 좋은디? 다 여기 세라젬이 있어요. 어, 나중에 이제 이것도 하면서 할 거야. 마이크도? 노래방 마이크도 있고. 오, 내기하라고 이거 봐봐. <laughs> 바구니도 있어. 자, 여기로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면 짜란! 아, 여기 안전하게 돼 있고 요렇게 다 둘러봤습니다. 짜란!
짜란, 짜란. 안녕하세요. 밖에도 한번 볼까요? 밖에는 지금 버너랑 싸우고 있어요. 아, 버너랑 싸우지만 제가 살려드립니다. 응? 자, 따뜻하게 불이 올라오죠?
오케이.
근데 저는 약간 애들이랑 놀러 갈 때 이거 시켜서 가거든요. 협찬은 아니고 그럼 이러면 편해. 장을 안 봐도 돼. 이 소세지 아나요? 장슨빌 소세지. 우리 똥돼지. 그리고 김치찌개. 끝. 따란 따란. 이거는 나중에 저녁에 먹을까? 어때?
윤정이네.
자를 게 많아?
썸, 썸.
비지엠이다.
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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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썸.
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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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썸. 소금, 소금, 소금. <laughs>
소세지,
너 좋아하지만 미안.
올려놔도 될 것 같아, 표. 어차피 좀 안에가 이 얼어가지고. 우리 그럼 소세지부터 한 잔 하면서 한 잔씩 해볼까요?
소세지부터 한 잔 하자고?
아, 너무 한 잔이 하고 싶어가지고.
아, 많이 못 탔네.
목이 말랐어가지고. 저 찍어주시겠어요?
소세지 잘라도 잘라도 되나요?
당연하죠. 저 원래 이런 거 잘 못하는데.
거짓말.
저 원래 이런 거 잘 못하는데.
우와.
오.
와우.
날아가면 안 되니까.
소리 조절 가능, 거리 조절 가능.
어. 자, 제 언니에게 드립니다.
<laughs>
아유, 감사합니다.
이 지렛대 원리 아시죠?
어, 무릎 엣지.
요렇게.
날라가네.
힘을, 아, 제가 손으로 잡고 있을게요. 엄지,
이거 그거 해보고 싶다 안 했어?
뭐요?
병에 병으로.
병, 병의 병.
아, 그거, 아, 그런 거 못해요, 저.
위험해서.
<laughs>
거짓말. <laughs> 본격 거짓 방송.
거짓부렁, 거짓부렁.
<laughs> 못하는 척 마지막에.
와, 와, 와. <laughs> 오.
김치찌개 하고 먹자. 아, 이제 밥 다 됐을 거야.
그래?
내가 밥 들고 올게.
오케이.
아, 아.
<laughs> 귀엽다. <laughs> 잘한다, 잘한다.
이빨로도 까드릴까요?
아, 여기 안 됐네. <laughs> 재간둥이, 재간둥이.
가스.
항상 피피엘 아닙니다.
선생님 밥, 선생님 밥이요.
아이, 감사합니다.
갓 지은 밥입니다.
<laughs> 누가야?
아니요?
비니 밥 먹을래?
씨제이가요.
어.
아, 뜨거워, 뜨거워.
밥 한 개만 있지? 어.
어, 여기.
나눠 먹자. 아, 밥 한 개 더 있네.
어.
응.
우리 셋이서 하나씩 나눠 먹기로 했잖아요.
좋습니다.
아, 뜨, 아, 뜨.
음.
짠!
일하고 오셨다. 짠짠.
어, 뭔 소리야.
바람 부는 소리 짠짠짠. 음, 맛있겠다. 선생님 어디 인사하시는 거예요? 어, 어, 절까지 하시게요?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쌍병, 쌍병.
오, <laughs> 이 와중에, 오, 이 와중에 잘해. <laughs> 근데 이만큼 먹었어.
오신 게 하나도 없는데.
아니야.
윤정이네.
우리 다 같이 체조를 할까요, 그러면?
오늘은 여기까지. See ya!